새해에는 이런 사람이 되게 하소서. 평범하지만 가슴엔 별을 반짝반짝 별을 지닌 따뜻함으로 어려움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신뢰와 용기로서 나아가는 기도의 사람. 예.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정월의 보름달만큼 환하고 둥근 마음 나날이 새로 지어 먹으며 밝고 맑게 살아가는 희망의 사람 되게 해주세요. 네. <laughs> 너무 튀지 않는 빛깔로 누구에게나 친구로 다가서는 이웃. 그러면서도 말보다는 행동이 뜨거운 진실로 앞서는 사랑의 사람. 오랜 기다림과 아픔의 열매인 마음의 평화를 소중히 여기며 화해와 용서를 먼저 실천하는 평화의 사람 되게 해주세요. 예. 그날이 그날 같은 평범한 일상에서도 새롭게 이어지는 고마움이 기도가 되고 작은 것에서도 의미를 찾아 지루함을 모르는 기쁨의 사람, 하늘마을 모든 가족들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모두 여러분들 우리 새해 이렇게 사랑의 사람, 기쁨의 사람, 기도의 사람, 피스메이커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하늘마을 가족들과 함께 건강해지는 모든 일체의 지혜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특별히 하늘마을의 아픈 손가락들 주님께 부탁드립니다. 우리 뼈까지 다 전이돼 있어서 통증이 심하신 우리 박윤양 선생님과 우리 경혜 씨, 그리고 우리 혜영님, 그리고 함여사님을 비롯한 하늘마을 모든 가족들 주님께 의탁하오니 하늘의 모든 치료하시는 능력과 은혜로 우리 하늘마을 가족들 모두 지켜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우리 가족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평안하고 강건하도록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기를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